네, 안녕하셨어요? 그동안. 자, 오늘은 좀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잠깐 뒤돌아볼게요. 자, 우리가 저번에 어떤 함수가 있을 때 이제 좀 지겨울지도 모르겠지만, 자, 3승, 자, 더하기 3x 더하기 예를 들어서 1이 있다고 해봐요. 네, 그럴 때 우리가 뭘 했냐면 저번 탐구과제가 또는 탐구과제 안 했던 사람들도 한번 봐보세요. 이거 2차항의 효과를 한번 봐보자. 네, 2차항의 k가 얘가 어떻게 변할 때 이 전체 그래프가 어떻게 원래 있던 x3승 더하기 3x 더하기 1이라는 3차 다항함수가 얘에 따라서 어떻게 영향을 받을까, 이 값에 따라서 라는 탐구 과제를 냈었고, 그 다음에 몇 사람들이 편지를 보내왔어요. 탐구해가지고 진짜로. 네, 아주 멋졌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서로 정보를 좀 교환하고 남은 어떻게 했나 이런 것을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같은 경우 유난히 더 그래서 제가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네, 이 특별 프로를 마련했습니다. 네, 저마다 다 최선을 다했지만 대개 세 개의 풀이로 요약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풀이. 첫 번째 풀이는 뭐냐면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gx를 x3승 더하기 3x 더하기 1로 놓고, 네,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뭘 했냐면 hx를 네, kx의 제곱으로 놓고, 네, 그런 다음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Fx를 gx 더하기 hx로 한 다음에 하면서 이 두 함수의, 그러니까 두 다항의 합으로 이 3차 다항을 봤어요. 그래서 덧셈 효과를 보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래프를 저 평면에다가 그려보면, 자, gx를 주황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예, 그렇다면 얘는 이거 최고차항의 계수와 1차항 계수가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래프는 어떻게 되죠? 그렇죠. 얘는 우리가 3차 다항의 기본에 할 때 봤듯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그냥. 네. 변곡점은 여길 거고요. 네, 꺾이는 그 inflection은 여기에요. 기울기 여기 되는 점은 없죠. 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kx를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뭐 누군가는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하잖아요. 네. 본인한테는 무척 중요한 문제지만, 자, k는 뭐 플러스 1인 경우, 마이너스 1인 경우, 플러스 2인 경우, 마이너스 2인 경우, 뭐 플러스 3인 경우, 마이너스 3인 경우, 뭐 이런 식으로 여러 확인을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그 어떤 일반적인 법칙을 찾아내는 거죠. 아주 멋졌습니다.
근데 그래프가 조금 민감하기 때문에 제가 좀 컴퓨터한테 좀 잘 좀 그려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네, 잘 그려서 저한테 보내왔습니다. 자, 그걸 한번 볼게요. 그걸로. 자, 다음 슬라이드. 네, 볼까요? 이 경우는 k가 1인 경우예요. 얘는 k가 마이너스 1인 경우고. 자, 그러니까 이것과 이거의 합이니까 자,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되겠어요? 네, 이쪽 그래프는 fx는 네, fx는 x3승에다가 더하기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이 있는 경우고, 이 경우는 x3승에다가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 있는 경우죠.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랬을 때 그래프를 보죠. 여기 지금 이게 하늘색으로 된 게 이게 x제곱 그래프예요. 그 다음에 지금 주황색으로 된 게 이게 지금 이게 x3승 더하기 3x 더하기 1이고요. 자, 그때 x제곱을 더했어요. 더한다는 소리는 무슨 말이에요? 자, 여기서 이 주황색이랑 하늘색 더하면 얘가 0이니까 그대로겠죠. 그래서 이게 보라색, 그러니까 우리 찾고 있는 얘를 지금 보라색으로 한다면 여기 찍히는 거죠. 그 다음에 3승 그래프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x축 좌표가 2분의 1이었다 해봐요. 예, x축이, 그러니까 x가 그때 이 값 x제곱에 해당하는 4분의 1밖에 안 되죠. 그거랑 그거랑 더하는 값은 거의 미묘하게 별 차이가 안 나요. 네, 서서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x제곱에 대해서 y 값이 점점점 커지기 때문에 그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영향을 주게 되죠. 주황색에서 조금 더 올라가고, 조금이 아니죠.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되나요? 이쪽에서는, 자, 이쪽에서는 얘는 플러스인데 주황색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조금씩 얘를 끄집어 올리죠. 위쪽으로. 요거만큼 끄집어 올리죠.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이 주황색보다 음수에서는 위쪽에 있고 그 다음 양수에서는 원래보다 더 위에 있죠. 그에 비해서 이쪽은 어때요? 이쪽은 다 음수예요. 지금 이쪽도 이쪽도 음수예요. 그러니까 원래 있는 거를 끄집어 내리죠. 이쪽은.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것도 또 끄집어 내리고. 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주목해 보고 싶은 것은, 아니 주목했으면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주목했으면 하고 제가 바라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이 보라색 그래프와 이쪽에 있는, 보니까 이게 마이너스 x 3승과 이쪽 플러스 x, 아니 마이너스 x의 제곱이고 여기는 플러스 x 제곱이잖아요. 두 그래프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자, 지금에는 현재 나와 있는 그림으로는 정확히 안 드러나요. 좀 더 큰 값에서 드러날 텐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한번 멈추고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는 어떤 관계일까? 얘만 알면 그다음에 그러니까 얘와 이 그래프를 알고 우리가 이 항을 알면 이 그래프를 추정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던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그러면 다음 슬라이드로 가서 이 K 값이 조금 더 변할 때를 볼게요.
네, 자 볼까요? 이번엔 k가 2일 때와 마이너스 2일 때예요. 아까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1일 때와 마이너스 1일 때 같이 한번 놨어요. 자, 먼저 이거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이거 두 개를 비교하면 아까와 똑같은 원리로 이제는 이 주황색 그래프에서 조금 더 이제 2x니까 2x 제곱이니까 양수가 점점 더 가파르게 올라가잖아요. 얘에 비해서 얘는 완만하게 올라간 얘보다는 얘가 더 완만하죠. 네, 그 말은 이게 y값이 더 크다는 소리니까 똑같은 x에 대해서 얘보다는 얘가 더 크다는 소리니까 더 많이 잡아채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양수 영향이 더 크죠. 예, 양수 영향이 더 크다 보니까 이쪽의 그래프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그래프가 얘는 굉장히 완만하게 이렇게, 아니 급하게 이렇게 내려가는데, 그러니까 원래 있는 x3승 더하기 3x 더하기 1의 그래프하고 큰 차이가 안 나게 얘는 급하게 내려갔지만 여기서는 이 부분 때문에 한번 완만하게 되죠. 자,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이걸 조금 더 밑으로 잡아채죠. 이쪽에서는. 그렇지만 어떻게 돼요? 얘 이쪽에서 더 밑으로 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에서 약간 더 완만하게 되고 이쪽은 더 급하게 되고. 네, 얘와 얘를 비교하고 얘와 얘를 비교하고 그 다음에 아까 얘와 얘를 비교했고 지금은 얘와 얘를 비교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게 3, 마이너스 3으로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3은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럼 볼게요. 네, 이번에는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인 경우에요. 여기는 아까 마이너스 2하고 2고요. 그래서 아까 우리 이렇게 비교했고 이번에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원리는 똑같아요. 근데 얘가 조금 더 가파라졌으니까 양수의 영향은 조금 더 얘가 잡아채고, 그 다음에 얘를 조금 더 얘가 3x 제곱이 얘를 더 잡아채죠. 위쪽으로 한동안은. 그렇지만 얘가 훨씬 더 속도가 빠르죠. X가 변함에 따라서 y가 밑으로 내려가는 속도가 훨씬 빠르죠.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따라가게 돼요, 얘를. 그렇지만 바로 이 0 근방에서는 영향이 상당히 있죠, 얘가. 예, 보다시피 양수를 계속 올리는 부분에서는 크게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렇지만 이쪽 2까지 또는 3, 뭐 4, 어느 정도까지는 얘가 영향을 주는데 드디어 뭐가 돼요? 기울기가 0이 되는 점이 나오죠. 아까 여기서 안 나왔잖아요. 아까 이게 x 제곱일 때는 밑에서 이렇게 왔었어요. 근데 그게 조금 더 올라왔고 조금 더 올라오면서 드디어 이제 기울기가 0이 되는 점이 나왔죠. 그에 비해서 마이너스 3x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3x는 이쪽 얘를 끄집어 내리죠. 얘를 끄집어 내리는데 이번에는 이쪽에서 기울기가 0이 되는 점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그렇다면 이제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일 때, 네, 그러니까 한번 써보면 이제 뭐냐면 이제 fx는 네, fx는 x 3승 더하기 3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이란 건 사실은 이거였었어요. x 더하기 1의 가로의 3승이죠. 네, 그러니까 y는 x 3승에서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한 거죠. 보다시피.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하고, 아니 이 항으로 표현한 함수와 이 그래프로 표현된 함수 이 두 가지를 알고, 예, 알고 만약에 여러분이 x 3승 마이너스 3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이라면 1이라는 어떤 함수가 있다면 뭐 얘를 뭐 kx라고, k 썼으니까 px라고 해볼까요? 네. 그렇다면은 여러분이 이 항과 이거의 그래프를 알고 이 항만 알았을 때 그럼 그래프를 우리가 얘의 그래프를 찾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한번 항만 보고 그 다음에 이 그래프만 안다고 했을 때 이 그래프를 한번 어떻게 했을까 한번 추정해 보세요. 자, 그렇다면 조금 더 드라마틱한 현상이 이제 뭐냐면 얘가 4일 때 이제 분명히 나타나죠. 자, 그럼 볼까요? 네, 이번에는 얘가 4x고 마이너스 4x. 일단 요거 두 개 한번 비교해 보죠. 자, 이제 조금 더 이제 이게 4x일 때와 마이너스 4x일 때가 조금 더 그래프가 좀 더 정확하게 어떻게 어떤 형태로 드러났죠. 자, 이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까 생각해 본 사람은 더 잘 추정할 거고 생각 안 해본 사람도 어느 정도 이제 추정할 수 있을 거예요. 뭐를? 네, x의 3승 더하기 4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 있는 경우와 x 3승 네, 마이너스 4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인 바로 이럴 때 바로 이 항과 이 그래프를 할 때 그리고 이 항만 할 때 함수가 그럴 때 얘의 그래프를 추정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잡히죠? 네, 제가 답은 내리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됐어요? 자, 이제 기울기는 이제 0이 되는 점이 두 개 나오죠. 왜 그러겠어요? 얘가 훨씬 가파르게 똑같은 x에서 훨씬 많이 잡아채죠, 얘를. 예, 급기야 기울기를 아까는 기울기 0으로만 만들어놨는데 이제 0으로 만드는 정도만 얘가 잡아챘죠. 얘를 잡아챘다니까 좀 이상하는데 아무튼 더해서 0이 되게 만들었죠. 기울기 0이 되도록. 근데 이제 어떻게 해요? 기울기 0이 되는 점이 나오고 이미 여기서 나오고 이제 그만큼 얘가 빨리 얘를 잡아 올린 거죠. 그러고 나서부터 어느 정도까지는 얘의 영향이 훨씬 커요. 얘보다 훨씬 가파르게 올라가죠. 그러니까 얘를 이게 양수가 훨씬 크니까 얘가 더 끄집어 올리는 거죠. 이쪽으로. 그러다가 얘의 능력은 어느 정도 가면 한계에 부딪히게 돼요. 왜냐하면 얘가 워낙 빠르게 어느 x가 어느 정도 절대값이 커지면 얘의 영향력이 워낙 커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을 못 견디고 그때부터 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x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00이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두 개, 그때는 거의 얘를 따라가게 되죠. 저쪽 x 마이너스 100일 때는.
이해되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어느 정도까지는 얘가 음수가 얘를 끄집어 내렸지만 어디까지? 기울기가 0이 되도록 끄집어 내렸지만 얘 같은 경우는 이미 상당히 오래 전에, 왜냐하면 얘가 워낙 가파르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 전에 기울기 0이 되도록 끄집어 내렸다가 얘를 그 다음부터서는 얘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더 끄집어 내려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도 한계에 부딪히죠. 그러면서부터 얘의 증가분을 얘가 서서히 이제 따라서 끄집어 올라가게 되죠. 자, 이렇게 이런 접근법으로 풀이를 한 사람이 있었어요. 아주 멋지죠. 네, 저는 감탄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정확하게 어느 부분에서 정확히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결론을 명쾌하게 내리지 못한, 좀 그게 좀 아쉬웠었어요. 뭐 그렇지만 그런 것은 이제 뭐 한 6개월, 1년 뒤에 돼요. 여러분 스스로 이렇게 해보는 게 엄청 중요한 거죠. 네, 편지 한 4장에 걸쳐서 이걸 주도 면밀하게 그려보고 해서 적어왔어요. 네, 감동했습니다. 네, 오늘 한꺼번에 다른 두 가지 풀이가 더 있는데 그것은 이제 오늘은 못하겠고 내일 이어서 할게요. 자, 오늘은 숙제 없어요. 좋죠? 네, 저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니까. 네, 감사합니다.